흥국화재는 서울특별시 종로구에 위치한 보험업체입니다. 흥국화재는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삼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 현재 전일 대비 약 이십구, 팔십구 퍼센트 상승한 오천이백팔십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오일 대비 약 칠십칠, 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삼일 오천이백팔십 원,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오일 이천칠백팔십 원입니다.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일 오백육십팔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팔일 칠천사백칠십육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흥국화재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사십육, 이십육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육천오백사십칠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십만 주를 순매수, 외국인은 십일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외국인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삼십일 가장 많은 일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일일 가장 많은 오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이 점 삼육 퍼센트에서 약 일 퍼센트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칠일 약 이 점 사사 퍼센트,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일 약 영 점 구구 퍼센트입니다.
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삼조 원이며
이천십오 년 사조 대비 약 마이너스 팔 점 사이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삼천팔십삼억 원으로
이천십오 년 백칠십칠억 대비 약 천육백삼십구 점 이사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칠 점 구오 퍼센트입니다.
순이익은 약 이천사백십일억 원으로
이천십오 년 백구십육억 대비 약 천백이십육 점 구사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육 점 이이 퍼센트입니다. 흥국화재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일 점 사일 배이며 지난 이천십오 년 십삼 점 칠삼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팔십구 점 칠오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영 점 이삼 배이며 지난 이천십오 년 영 점 육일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육십이 점 영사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 알오에이는 이 점 일오 퍼센트, 알오이는 십육 점 사칠 퍼센트입니다.
흥국화재의 시가총액은 삼천삼백구십이억 백십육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오백구십사 위, 코스피 종목 기준 삼백육십이 위, 보험업 기준 십일 위입니다. 매출액은 삼조 팔천칠백팔십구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백삼십육 위, 코스피 종목 기준 백이십구 위, 보험업 기준 팔 위입니다. 영업이익은 삼천팔십삼억 육천칠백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백십이 위, 코스피 종목 기준 백칠 위, 보험업 기준 칠 위입니다. 순이익은 이천사백십일억 삼천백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백오 위, 코스피 종목 기준 백 위, 보험업 기준 칠 위입니다.
통계적으로 일 년 중 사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십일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